주고 이제 바닷가를 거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요원의 팔짱을 끼고 바닷가를 거닐어 볼까요? 좋습니다. 아, 지금 이렇게 바닷가까지 거닐어 봤는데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연애 뜰눈앞둔하고 이 알리바이가 아름답게 돼가고 있는데 어때요? 마음에 드세요?
네. <laughs> 그래서 너무 설레요.
너무 설레죠?
<laughs> 옛날 생각도 나고.
옛날 생각 나죠? 최근에 이렇게 바닷가 남편과 없죠.
없는 것 같아요.
지금 이렇게 너무 설레인다고 그러셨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조작을 한다고는 하는데 어딘가 모르게 살짝 부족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자, 우리 미라 씨와 이제 더 이상 버스 정류장에 앉아있지 말아요. 미라 씨, 저 그네 앉아주시고 두 분은 바닷가, 예, 그 선상의 그네를 우리 조작 요원이 저기 너무 털썩 앉는 거 아니에요? 너무 우리 아줌마 티나는 거 아니에요? 아름답게 좀 다소곳이 앉아주셔야죠. 자, 우리 요원이 그네를 밀어주겠습니다.
튼튼한 거죠?
세팅했습니다. 4일째 타고 있는 거예요. 예. 아, 좋아요. 막 즐기세요, 미라 씨. 괜찮아요. 세게 밀면 안 돼요. 예, 우리 와이어가. 예. 자, 좋습니다. 아우, 너무 아름다운. 미라 씨 지금 기분이 어때요?
너무 좋아요. 행복해요.
행복해요?
<laughs> 네.
더 행복하게 해드릴게요. 이종석 요원 함께 앉도록 해요. 자, 옆에 앉아주세요.
아, 왜 이렇게 땀이 나지?
<laughs> 자, 두 분은 지금 바닷가에 있는 꽃그네에서 그네를 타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시라고 사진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직접 전해드리고요. 그리고 또 우리 요원이 알리바이 조작 완성을 했다라는 의미로 이 두 분의 아름다웠던 기억 증표로 선물을 준비해 오셨습니다. 주시죠. 우리 이종석 요원이 준비한 선물 직접 전해주시기 바랍니다.
자, 팔찌를 준비해 오셨는데요. 직접 우리 미라 씨 팔에. 네, 어머 좀 보여주세요. 너무 이쁘다. 반짝반짝 거리네. 그리고 액자도 선물로 준비해 오셨습니다. 여행지 함께 다녀왔다고 생각하시고 여행지 액자, 예, 아트브릿지에서 여행지 액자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미라 씨 감사합니다. 네. 아, 우리 알리바이를 완벽하게 조작해주신 이종석 요원 모시겠습니다. 이쪽으로 오세요. 네. 앉아주시죠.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. 정식으로.
아유, 뻘쭘해가지고.
<laughs> 너무 잘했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종석입니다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사실 지금 굉장히 바쁜 와중이고, 그리고 생일 파티에 중국, 일본 팬들도 굉장히 많이 건너올 정도로 비행기를 타고 건너오고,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지금 <laughs> 월드 투어까지.
네.